길 안의 길, 길 밖의 길, 한국문화 콘텐츠연구원 쏘쿨극장입니다.
오늘은 제칠십사 문 덕산의 방망이 덕산 선감선사에 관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덕진입니다. 오늘은 제칠십사 문 덕산의 방망이 덕산 선감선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점심, 마음에 점 찍는 이야기를 했죠. 이 문제는 덕산스님의 일생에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평생 동안 공부했던 교학을 박차고 선성으로 자기의 삶을 바꾸는 하나의 계기가 되는 것이거든요. 이 이야기를 조금 접근하고 그런 다음에 덕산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하기로 하겠습니다. 불교는 있다 없다, 유와 공에 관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종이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종이는 있다 그러면 유죠. 종이는 없다 그러면 공입니다. 물론 우리 눈에 보이는 종이는 있습니다. 그런데 종이는 원래부터 존재하는 존재가 아니죠. 비가 나무를 만들고 나무가 펄프를 만들고 펄프를 가지고 종이를 만듭니다. 종이는 현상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우리 눈앞에 있지만 그것은 연기적인 존재이죠. 무엇으로 말미암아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종이는 원래부터 존재하는 것은 아니죠. 펄프로 말미암아 생기기 때문입니다. 종이는 현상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있지만 본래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없다라고 말할 수 있죠. 따라서 종이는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합니다. 따라서 종이는 없으면서 있고 있으면서 없죠. 불교용어로 써볼까요? 공적유이자 유적공이죠. 종이는 인연 따라 생기죠. 따라서 없으면서 있고 있으면서 없죠. 다르게 본다면 공은, 종이는 없다라고 하는 공은 지금 있다라고 하는 유에 깃들어 있는 또 다른 모습이죠. 유에 깃들어 있는 또 다른 모습은 공이죠. 그러니까 있다라고 하는 유는 다른 한쪽에 공을 가지고 있고 없다라는 공은 다른 한쪽에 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이거를 진공묘유라고 합니다. 이때 공과 유는 어떻게 본다면 종이 한 장의 차이기도 하지만 이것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하늘과 땅의 차이이기도 합니다.
공과 유를 삶에서 균형 잡고 실현하는 것을 불교에서는 중도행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균형을 잡으면 부처고 열반이고 깨달음이고, 균형을 잡지 못하면 악이고 번뇌입니다. 즉 중생은 공과 유의 균형을 잡지 못하는 일을 말하는 것이고, 부처는 공과 유의 균형을 잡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죠. 진공과 묘유 사이의 관계를 아주 조화롭게 만들면 부처고, 진공이나 묘유 가운데 하나만을 강조하면 중생이 되는 것입니다. 불교 사상이나 혹은 불교 경전을 보면 유와 공 가운데 어느 한쪽만을 강조하는 경우가 많죠. 예를 들어서 공을 중심으로 세상을 설명하는 사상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중관 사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유를 중심으로 세상을 설명하는 사상은 유식 사상이라고 볼 수 있죠. 물론 이 사상들은 진공묘유, 즉 공과 유의 조화를 궁극적 목적으로 합니다. 다른 말로 해서는 중관 사상에서 공을 설명하는 이유는 유를 목적으로 하기 때문이죠. 유식에서 유를 설명하는 이유는 공을 목적으로 해서 공과 유가 서로 조화를 일으키는 것을 궁극적 목적으로 하기 때문이다. 손바닥을 설명할 때는 손등에 관한 설명을 하지 않죠. 왜냐하면 좀 더 철저하게 손바닥을 설명하는 것이 나중에 손등을 이야기에 옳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손등을 설명할 때는 손바닥에 관한 설명을 하지 않죠. 왜냐하면 철저하게 손등을 설명해야만 비로소 손바닥을 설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관이 손바닥을 설명한다면 유식은 손등을 설명하는 것이죠. 하지만 손등이나 손바닥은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니고 둘이 합쳐야 우리가 뭡니까? 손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불교적으로 본다면 중관과 유식은 두 설명이 합쳐야만 올바른 설명이 됩니다. 진공과 묘유가 조화되어야만 세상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가능해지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종종 우를 범합니다. 뿐만 아니라 불교 학자나 불교 스님들도 많은 실수를 범하죠. 그것은 어느 하나에 지나치게 천착하는 것입니다. 진공을 묘유보다 강조하는 경우도 있고 묘유를 진공보다 강조하는 경우도 있죠. 불교의 모든 경전은 대부분의 경우에 유 혹은 공 중에 하나를 설명합니다.
금강경은 공을 강조하는 경이죠. 다른 말로 하면 없다를 강조하는 경전입니다. 즉 진공을 통해서 진공묘유로 나아가고자 하는 것이 금강경의 특징이죠. 따라서 철저하게 유를 비판하고 유를 부정합니다. 금강경은 이 비판하고 부정하는 유를 금강경 용어로는 상이라고 하죠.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이라는 현상, 즉 눈에 보이는 것에 대한 집착을 비판하는 것이 금강경의 일관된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금강경은 우리에게 보이는 것이 다는 아니다 라고 끊임없이 우리를 환기합니다. 그래서 말합니다. 부처는 부처가 아니다. 따라서 부처다. 모든 형상이 형상이 아님을 본다면 곧 여래를 보는 것이다. 불법은 불법이 아니다. 따라서 불법이다. 이런 식의 논리를 끊임없이 전개하는 것이 금강경이죠. 다른 말로 하면 제대로 된 유, 즉 진공묘유할 때 그 묘유를 정립하기 전에 진공을 이용하여 모든 거짓된 유를 제거하고자 하는 것이 금강경의 목적이죠. 우리 눈앞에 있는 거짓된 유를 싹 제거하고 난 다음에 그게 제대로 된 진공과 묘유라는 건축물을 세우고 싶기 때문에 금강경은 세우는 것보다는 없애는 것, 부시고 없애는 것, 제거하는 것을 철저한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강경 마지막에 모든 지은 법은 꿈과 같고 환영과 같고 거품과 같고 그림자와 같다. 이슬과 같고 또 번개와 같아. 그대들이여 이같이 볼지니라. 즉 우리 눈앞에 있는 모든 현상은, 다른 말로 상은 꿈이고 환영이고 거품이고 그림자고 이슬이고 번개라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거짓된 유를 제거하는 것이 금강의 주 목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다시 덕산스님으로 돌아와서 금강경에 이르기를 과거의 마음도 얻을 수 없고 현재의 마음도 얻을 수 없고 미래의 마음도 얻을 수 없다라고 했는데 스님은 어느 마음에 점을 찍으려고 합니까? 라는 떡장수 노파의 말은 정식하고 본다면, 다른 말로 하면 진공과 묘의 입장에서 본다면 과거니 현재니 미래니 하는 시간 개념은 그 어느 것도 진짜가 아니죠. 실체가 아닙니다. 다른 말하면 상입니다. 상. 그저 서로 간의 관계 속에서 편의적으로 이름 붙인 것일 뿐이죠. 불교식으로 말하면 공이라는 말입니다. 공. 시간은 공에 불과하므로 태어난다거나 늙는다거나 죽는다는 말이 전부 우리들의 상, 즉 망상에서 비롯되는 것일 뿐입니다. 덕산은 금강경을 평생 강의하는 강사이면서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라는, 보이는 것 밑에 있는 것을 보라는 금강경의 논지를 이해하고 있지 못했죠. 좀 극단적으로 말하면 헛공부를 했다는 것이죠. 덕산은 떡장수와의 서로 주고받는 법거량이라는 법거량 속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치명적인 오류를 바로 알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제 드디어 선사를 찾아가는데요. 가는데요. 가더라도 이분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교학적인 그 축적은 쓰레기는 아니죠. 그 축적은, 축적은 이제 선에서 다시 꽃을 피우겠죠. 떡장수와 덕산선사의 떡을 가운데 둔, 점심을 가운데 둔 마음에 어느 마음에 점을 찍는가 라는 이야기는 사실은 보이는 것이 진짜가 아니라는 것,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라는 금강경의 논지를 설명하고 보이는 것이 다라고 여기면서 금강경을 보고 읽는 사람들은 사실은 잘못 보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부터는 한 두 번에 걸쳐서 덕산스님의 선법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참고문헌은 경덕전등록, 조당집, 벽암록, 고존수거록, 무문관, 그리고 불교전기 문화연구소가 편찬한 인물 중국선종사 상편, 오경홍 교수가 짓고 서동각 교수와 이남영 교수가 같이 옮긴 선학의 황금시대, 이부키 아츠시 교수가 짓고 최연식 교수가 옮긴 중국선의 역사, 일제 스님이 지은 백문백답 선불교 강좌편, 그리고 이원섭 선생이 지은 깨침의미학입니다. 쏘쿨극장입니다. 다음 일요일 열 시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셔요. 고맙습니다.